아직 그 아직 방송 기술이 좀 부족하다 보니까 어, 촬영분이 끊겨서 다시 조금 어, 강의를 조금 더 보충하겠습니다. 그런데 그, 그 시절에 그 기층, 그 민중 혹은 대중들을 대변한 정치 세력으로 어, 진보당이 등장하게 된 것입니다. 따라서 한국에서 어, 자유우파와 어, 사회, 사회민주주의 혹은 노동당으로서의 그 어떤 진보당이 존재해서 어, 자유우파와 사회 진보, 진보좌파 이런 양당 구도로 구성되어 갔다면은 한국 정치는 굉장히 발전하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왜냐하면은 그 시절에 민주당은 독립운동 세력도 아니었고 친일 세력이었는데 그 민주당 세력이 가장 그 어떤 그 친일을 어 반대하고 또 가장 독립운동화한 것처럼 거짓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, 것입니다. 그런 전통이 내려와서 현재 민주당도 어 실질과 선전이 완전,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. 그래서 지금 민주당에서 만들어낸 게 내로남불 혹은 강남좌파라는 겁니다. 말하고 행동 완전히 다른 것입니다. 따라서 한국 정치가 내적인 어떤 그 결실을 가져가지 못하고 어떻게 하면은 국민들을 선전선동하고 국민들을 속일 것인가에 대해서 연구하고 그것을 전략 전술로 선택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정치가 국가 발전이라든가 사회통합에 전혀 도움이 되지 않습니다. 이런 의미로 어, 어, 그 진보, 진보당 사건인 조, 조, 조봉암의 그 어떠한 그 사형은 참 안타까운 일입니다. 뭐 앞에 강의가 끊기는 바람에 어, 앞에서 지적을 했는가 모르지만은 그 어떠한 그 오일육이 일어나기 전 정치폭력 혹은 정치 테러는 그 어떤 불법적이라든가 혹은 대중들에 의해서 일어나기도 하고 있었지만은 권력에 의해서 제도적으로도 폭력이 있었습니다. 그 가장 간단하게 말하는 사법폭력입니다. 그런 점이 굉장히 안타깝다. 그래서 똑같은, 똑같은 정당, 쉽게 말하면은 자유당을 뭐 이어받았다고 주장하니까 그 어떤 자유, 이제, 이제 공산좌파들이 어 자유당 정부를 이어받았다는 자유우파, 국민의힘이나 어 친일 세력이면서 어떤 독립군, 독립운동을 했다고 주장하는, 거짓으로 주장하는 민주당이나 그 지주 세력들이에요. 그러다 보니 그 색깔은 똑같은 겁니다. 그러니 두 사람의 두 세력의 정치적인 주장은 똑같은 겁니다. 다만 누가 국민을 잘 선동, 선, 선전 선동하고 잘 속이느냐 이런 문제에 있다 보니 정치가 국민들을 통합하고 정책을 이끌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자기들의 사리사욕을 챙기기 바쁘고, 왜냐? 정책과 아무 상관없습니다. 왜? 두 세력의 정치적인 정책은 똑같습니다. 그러나 민주당을 싫어하는 부류는 전부 거짓말이라는 겁니다. 그 내실과 진실을 알고 보면은 간단하면 내로남불 혹은 강남좌파, 쉽게 말하면 조국의 사태라든가 뭐 더구나 잘 아시다시피 범죄자들을 정치 지도자 하는데 문제가 있다고 전과를 공개하자고 어, 법을 만든 지가 십 년 정도밖에 안 됐어요. 여러분 잘 알다시피 전과 공개가 십 년밖에 안 됐는데 그 전과 사범 지금 뭐 백만 원 이상만 공개되니까 그렇지, 만약에 그 어떤 그 백만 원 이하까지 공개가 되면은 전과가 몇 범인지도 모를 이재명을 최고 지도자인 대통령 후보로 내세우는 게 민주당 아닙니까? 그러면은 전과를 공개를 하지 말든지, 이 전과를 공개를 하고 대통령을 시키겠다고 하면은 국민들이 그 얼마나 좌절감을 느끼겠어요. 그러면은 그런 사람이 그런 사람이 대통령이 된다 하면서 전과가 있다고 취직도 못하게 만드는 그런 사회 문화는 왜 만들었느냐 이겁니다. 이런 식으로 정치가 자기 이익을 대변하기 위해서 어, 그 활용이 된다면은 국민들은 그 뒷바라지로 쉽게 말하면은 뜯기는 겁니다. 왜? 그런 일을 듣기 위하고 선전하기 위해서는 더 많은 것을 정치 세력들이 요구를 하기 때문입니다.
그래서 여러분들은 어 제가 지금 뭐 그 실력은 별로 없어요. 실력 없는데 그 의욕이 앞서다 보니 이 지금 하는 나라가 지금 정치 사회적으로 돌아가는 게 너무나 어처구니가 없다 보니 실력보다 의욕을 앞세워서 이런 강의라도 하면서 국민들과 같이 한번 대화를 해보겠다, 혹은 내 뜻을 한번 설파해보겠다 해서 유튜브를 하고 있는데 어 여러 가지 부족한 점이 많습니다만은 더욱 분발해 보겠습니다. 좀 더 준비하고 어 이제 좀 뭐 구체적으로 어 강의를 할 수 있도록 철저히 준비하겠습니다. 뭐 지금 뭐 불쑥 준비도 없이 어, 준비가 끝날려면 언제가 될지 모르니까 또 시작을 해보자. 시작하면서 조금씩 조금씩 고쳐보자. 뭐 이런 의미로 하니 너그럽게 어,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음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 왜 그, 떨어져 가지고.